안녕하십니까. 레드버티컬의 리서처 정주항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차트 분석과 관련해서 간략하게 주제를 다뤄보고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요즘 장이 혼란스럽죠. 반등을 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다시 이제 하락을 하고, 또 지금 다시 영상을 찍는 지금 시점에서 다시 반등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상승장일 때, 이제 코로나 이후에 양적 완화 이후에 상승장일 때 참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제 차트 분석, 이제 기술적 분석이라고도 하고 차트 분석에 대해서 많이 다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최근에 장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많은 개미분들이 떠나셨고, 그러면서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매매하시는 분들에 대한 관심이 좀 상당히 좀 식지 않았나 라고 판단을 하게 되었고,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매매를 하셨던 분들이 이제 상승장과 하락장을 이제 코로나 이후에 시작을 하셨더라도 모두 겪어보셨을 텐데, 그러면서 회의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이제 상승장에는 차트 분석을 통해서 기업에 대한 별다른 분석 없이도 돈을 벌고 있다가 하락장이 오면서 모든 기법들이 이제 기법이라고 하죠. 일종의 차트에 따른 뭔가 자기들만의 매매 기법을 만들었던 분들도 이제 수익을 내다가 손실을 크게 보면서 이제 멘탈이 나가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으셨을 텐데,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런 상황을 체험을 해봤고, 이번 장을 보면서 올바른 차트 매매에 대한 뭔가 수요가 있을 것 같다, 관심이 생긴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차트 분석에 대한 오해와, 네, 오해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뭔가 차트 분석에 대해서 맹신하거나 뭔가 되게 상당히 의미 부여를 많이 하는 그런 유튜버 분들이나 그리고 주변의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런 오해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이제 차트 분석을 이제 적정선에서 올바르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걸 이번 영상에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은 시작해 볼까요? 네, 이게 제 HTS 화면인데 보시면은 전투의 흔적이 많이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여러 가지 RSI 지표는 지금 여긴 없는데, parabolic부터 이제 뭐 이동평균선도 뭔가 제 개인적으로 손을 봤고, 네, 그 상태에서 일목균형표의 전환선과 기준선, 뭐 선행스팬, 뭐 여러 가지 이제 보조 지표들이 설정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차트로만 이제 기법을 해서 수익을 내려고 여러 시도를 해왔던 경험도 있고, 실력이 검증된 이제 뭐 계좌 공개라든지 뭐 이런 걸로 최대한 뭔가 객관적으로 본인의 실력을 검증하렸던 여러 다양한 분들도 차트 매매로만 절대 수익을 낼 수 없다고 여러 번 경고를 하는 영상을 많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뭐 대표적으로 이 일목균형표 같은 경우에는 이 구름대라고 이제 뭐 별명이 있는데, 이 구름대로 뭔가 매매를 하는 뭐 그런 기법이 있다고 어떤 유튜버 분이 설명을 해주셔서 유튜버 분대로 만약 최근에 매매를 했다면은 수익이 날 수 있었는지 한번 보실 텐데요.
이 서암기계공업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 수혜주로 부각을 받으면서 최근에 급등을 하고, 일목균형표를 통한 매매 기법에 따르면은 이제 이런 급등한 종목이 눌리면서 조정을 받으면서 이 파란색 구름대와 맞으면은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고 계신 분이 또 계신데, 그런 분의 의견대로라면은 7월 11일 또는 7월 12일 날 주가가 반등을 했어야 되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7월 13일 날, 7월 12일 날 이렇게 주가가 6% 가까이 빠지면서 지금은 마이너스 12%, 15% 정도 되는 부근에 주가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는 텔레필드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 텔레필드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구름대를 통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급등을 하고 3,200원부터 5,000원까지 10% 가까이 급등을 하고, 그 상태에서 눌리면서 이제 구름대에 맞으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한마디로 구름대에 맞는다고 해서 주가가 크게 반등을 하거나 그런 거를 보실 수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SDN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SDN이라는 종목도 이제 제가 검색기로 해서 최근에 이제 급등을 하고 그 다음에 눌리면서 이제 구름대와 부딪히는 부분, 이제 7월 8일부터 7월 11일 날 보시면은 반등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쭉 10% 가까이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하긴 했는데, 주식 매매와 관련해서 인간의 본성 자체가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한다 라는 걸 이제 말해주는 이론이 있는데, 이제 PPT로 아마 그 관련 자료를 띄워주실 텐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7월 11일 날 SDN 같은 경우에는 급등을 하고 나서 이제 구름대와 부딪히는 만나는 지점을 이제 7월 11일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뭐 별다른 반등 없이 이렇게 쭉 빠지죠. 그렇게 해서 지금 본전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이제 심리상으로 사람들이 이제 상당히 버티기 힘들죠. 마이너스 10%를 뭐 사람의 개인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은 7월 13일 부근에서 손절을 하셨을 수도 있고, 견딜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될까라고 생각하는 측면에서 구름대를 통한 매매는 위험할 수가 있다. 기법 중에 하나가 이제 박스권 매매라고 있죠. S-오일 같은 경우에는 뭐 박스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성공을 했을 종목인데, S-오일이라는 종목은 2010년에 이제 이렇게 급등을 크게 하면서 17만원까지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37,500원까지 조정을 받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다시 또 이게 파동이 반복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근에 코로나 때 이제 기업 악재와는 상관없이 그냥 시장 상황에 따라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다시 박스권의 하단에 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5만원에서 6만원 부근에서 분할 매수를 했으면은 12만원 근처까지 상승을 했으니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매 전략이 될 텐데, 박스권 매매도 상당히 위험하다는 걸 이제 볼 수 있는 종목이 연희 BNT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연희 BNT라는 종목도 2019년도부터 2021년까지 한 2,800원부터 8,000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이제 박스를 형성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보시면은 거래정지 당하기 전에 7월달 부근에 이제 박스의 하단부에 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이때 당시에 제가 실제로 이 기업을 매수하려고 고민을 했습니다. 이제 흔히 말해 핫다라고 하는데, 근데 제가 핫다를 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 이 기업을 차트만 보고 매매하신 분들은 이 거래 정지를 피하실 수 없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기업에 대한 기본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때 당시 공시 목록을 보시면은 상당히 뭔가 지저분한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의미심장하게 봤었던 거는 이제 소송 등의 제기, 신청, 경영권 분쟁 소송 이런 뭔가 공시가 두 개가 이제 보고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거래 정지 되기 전에도요. 근데 제가 이 기업을 매수를 하지 않은 이유가 뭔가 이렇게 공시상으로 기업 내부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시그널을 감지를 했고, 다른 좋은 종목도 많은데 굳이 이 종목을 매매를 하냐라고 해서 피할 수가 있었는데, 차트만 보고 매매하셨던 분들은 이제 이 하락을 다 맞고 결국에는 거래 정지되면서 이 주식에 돈이 묶이는 것을 피할 수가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차트 매매라는 건 상당히 차트 자체로만 보면은 상당히 결과론적이고 확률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50대 50이었다. 차트 매매라는 게 뭐 이거 외에도 제가 상당히 많은 기법을 시도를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차트만 보고 매매를 했던 적이 한 2년 전에 있었는데요. 그때 뭐 별로 수익을 못 냈고 마이너스가 차라리 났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트 매매라는 거는 지금 이 기업을 둘러싼 사람들이 이제 매수하고 싶은 심리와 매도하고 싶은 심리가 작용을 할 때 그 결과물로서 주가가 형성이 되는데, 그 흔적을 보면서 아, 현재 이 기업을 둘러싼 투자자들의 심리가 어떻겠구나 추론을 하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보셔야 되지, 뭔가 마치 유튜버의 어떤 분들은 차트가 미래의 기업의 주가를 결정하는 맹신적인 모습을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매매를 하면은 실제로 수익이 나기가 힘들고, 그런 분들을 잘 보시면은 본인들의 수익이나 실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를 객관적으로 입증한 분들이 거의 없더라. 네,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차트 분석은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냐. 저도 이제 뭐 다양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는 입장에서 이제 동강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뭐 그분을 홍보하려는 의도는 아니고요. 그 동강이라는 분이 이제 바코드라는 분이랑 이제 같이 촬영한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에서 보시면은 3부 영상에서 매트릭 스튜디오라는 책을 언급을 하면서 이제 그 책이 볼린저 밴드라든지 다양한 이제 통계적 지표를 통해서 만들어진 기법들을 통계적으로 검증을 하는 이제 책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책에서는 통계적으로 분석을 해본 결과 신고가 신저가는 어느 정도 확률이 있긴 한데 그 외에 모든 보조 지표를 활용한 기법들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가 않더라. 한마디로 그냥 홀짝하는 거랑 동일하다라고 그 책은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코드란 분이 우스갯소리로 이제 일목균형표를 통한 매매를 유료 강의를 통해서 제공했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강의를 믿고 했다가 그 사람을 이제 죽이러 <laughs> 간다고 우스갯소리로 영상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뭐 그런 것처럼 실제 매매를 하면서 어느 정도 실력을 검증이 되신 분들은 더 본질적으로 그 기업에 대한 펀더멘털 분석, 재무 상태가 괜찮은가, 그리고 기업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근거가 있는가, 호재 기사가 나오면서 그 호재 기사에 따르면 이 기업이 어떤 기술력을 갖고 있고 그 기술력을 활용해서 어떠한 큰 성장을 이뤄낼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형성시키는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하는데, 이제 그 기업이 정말 실제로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그 기술력이 정말 이제 실체가 있는지, 그냥 뭐 특허 하나 낸 게 끝인데 그 기사에서 그냥 주가를 단순히 끌어올리기 위한 목적으로 아니면 다른 조사 없이 쓴 게 아닌가 충분한 고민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 차트는 그런 과정에서 하나의 그냥 보조적인 수단에 불과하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 기업이 속해 있는 산업의 성장성도 이제 체크해야 된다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죠. 산업의 성장성이라고 한다면 뭐 마이클 포터라는 경영 전략의 최고 권위자인 분이 계세요. 경영 전략에서의 아인슈타인급의 인지도를 가지고 계신 분인데, 어떤 특정한 기업의 성장성은 그 기업의 산업의 매력과 관련이 있다. 그 기업의 매력이라고 한다면은 기업이 얼마나 성장할 포텐셜을 가지고 있냐, 잠재력을 가지고 있냐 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기업을 분석하면서 산업 분석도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차트도 좋은 걸 사면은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이제 차트 분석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뭔가 주가에 대한 뭔가 수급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수급을 분석하는 측면에서 이제 의미가 있지, 뭐 그 자체로 그 수익을 안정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뭐 그런 이제 요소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해서 주식이란 거는 결국엔 차트 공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이제 측면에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는 정말 어려운 과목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버티컬의 정주항 리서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